안녕하세요, 헬렌입니다. 오늘은 찹쌀 오방떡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찹쌀 오방떡도 제가 정말 많이 만들었던 간식이에요. 왜냐하면 온 가족이 좋아하는 그런 떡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 오방떡을 좋아해서 모임이 있을 때마다 이 찹쌀 오방떡을 만들어 갔어요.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는 찹쌀 오방떡 만들어 보겠습니다. 찹쌀 오방떡 재료입니다. 찹쌀가루, 우유, 식용유, 설탕, 베이킹파우더, 소금, 호두, 팥앙금, 달걀이 필요합니다. 달걀을 깨줄게요. 달걀 2개입니다. 설탕 2분의 1컵입니다. 네, 잘 섞어주시고요. 설탕이 잘 녹도록 섞어주세요. 식용유 3큰술입니다. 우유 1컵 하고요. 4분의 1컵입니다. 소금 2분의 1 티스푼입니다. 네, 모든 재료들을 이제 이렇게 먼저 섞어주고요. 이제 여기에 찹쌀가루가 1컵, 4분의 1컵입니다. 덩어리만 지지 않도록 이 손 거품기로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이킹파우더 1티스푼 넣어줬습니다. 네, 이게 반죽 이제 끝이에요. 그래서 반죽이 굉장히 묽은 반죽이잖아요. 예, 묽은 반죽이지만 이제 oven에서 구워 나오면 이제 멋진 찹쌀 오방떡이 만들어질 거예요. 이 반죽을 이 muffin 틀에서 구워줄 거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다 넣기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계량컵, 큰 계량컵에다 이 반죽을 이렇게 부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1리터, 1ml짜리 계량컵에 넣어놨어요.
이 muffin 틀에 구워줄 건데요. muffin 유산지를 깔고 구워주면 아주 간편한데, 제가 이거를 muffin 유산지를 깔고 해보니까 이 찹쌀이라 그 종이에 딱 붙어서 잘 떨어지지를 않아요. 그래서 스프레이 오일이나 이렇게 식용유를 발라서 여기에 이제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름을 발라놨고요. 여기에 이제 반죽을 넣어줄게요. 근데 반죽을 한꺼번에 다 붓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밑면에 살짝 닿을 정도만 깔아줄게요. 이것도 여러분들한테 팁을 드리는데요. 제가 이거를 그냥 반죽을 붓고 여기에 이제 앙금을 넣고 이제 반죽을 또 부어서 oven에 구워줄 건데, 한 번에 그렇게 하니까 앙금이 바닥에 가라앉아서 바닥에 붙어서 잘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또 제가 이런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먼저 이 반죽을 oven에서 5분만 구워 주겠습니다. 5분 동안 이제 반죽을 구워왔잖아요. 그리고서 이제 이렇게 앙금을 넣어줬어요. 그러면 절대로 바닥에 가라앉아서 이렇게 안 떨어지지 않는 그런 결과는 오지 않을 거예요. 여기에 이제 이렇게 반죽을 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가득 부어주셔도 됩니다. 이 반죽이 딱 12개가 나오는 그런 반죽 양이에요. 네, 정확하게 12개가 나왔죠? 이 위에 이제 호두를 뿌려주면 더 맛있고 보기에도 좋은 그런 찹쌀 오방떡을 드실 수 있습니다. 네, oven으로 들어가겠습니다. 180도 oven에서 35분 구워주면 됩니다. 아까 5분 구웠죠? 이제 35분 동안 구워주겠습니다. 찹쌀 오방떡 나왔습니다. 180도 oven에서 총 40분 구워져서 나온 찹쌀 오방떡이에요. 처음에 5분 구워주고 35분, 그래서 총 40분 구워졌죠? 좀 식은 다음에 꺼내주도록 할게요. 약간 이제 식었어요.
꺼내 보도록 할게요. 밀가루로 만든 게 아니고 찹쌀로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muffin 종이를 깔고서 하면은 굉장히 쉽게 이렇게 꺼낼 수 있을 텐데, 찹쌀이랑 muffin 종이에다가 반죽을 부으면 이 반죽이 절대로 <laughs> 안 떨어진답니다. 네, 경험자가 미리 말씀드립니다. 호일로 된 muffin 컵이 있죠? muffin 호일도 안 됩니다. 스프레이 오일을 뿌리시든가 이렇게 저처럼 솔로 이렇게 muffin 틀에다 기름을 발라서 이렇게 해야지 그나마 이렇게 잘 떨어진다는 거, 먹을 때 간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밑면도 팥이 안 나오고요. 여기 밑에 이제 그냥 반죽을 구우면 말씀드린 것처럼 팥이 요 밑에 붙어서 또 잘 안 떨어져요. 그래서 5분 동안 구워주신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야지 이쁜 찹쌀 오방떡이 나옵니다. 네, 이렇게 다 꺼내서 접시에 담아 보았습니다. 찹쌀 오방떡 완성했습니다. 오늘 찹쌀 오방떡 어땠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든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계속 제 영상을 보기 원하시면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헬렌의 키친입니다.